안녕하세요. 이상우입니다. 이렇게 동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며칠 전에 강사를 하고 있던 지인이 제게 이렇게 단체 영상을 보내왔더라고요. 단체 영상이라 조금 어색하긴 했지만 굉장히 색다르고 재밌었어요. 저 또한 이 동영상을 보시고 다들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강사이기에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지인분들에게 안부 인사를 보내는 것이기도 하고, 온라인으로 알게 된 분들에게 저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이기도 합니다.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안부를 묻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여건상 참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제게 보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이라 부끄럽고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쑥스럽지만 이 동영상을 보는 짧은 시간 동안 역시 이상우 라고 하시면서 여러분들 입가에는 미소가 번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.